지금 B로 표현되어 있는 문제야. 그래서 B가 있을 때는 우리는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어떻다? 같다란 조건에 의해서 먼저 얘네들, 얘네들을 풀면 오에 마이너스 이라는 내항의 곱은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과 같다. 한쪽으로 정리해 봅시다. 사 엑스 넘어오면 마이너스 오와이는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었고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는 정리해 볼게. 마이너스 오와이 마이너스 십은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얘는 이쪽으로 얘는 이쪽으로 넘어간 거야. 그래서 사 엑스 마이너스 오와이는 얼마? 마이너스 팔. 자, 얘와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오를 연립해야 되니까 x부터 없앱시다. 자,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십의 형태가 될 거고요. 두 식을 빼주니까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십팔. 그래서 y는 육. Y가 육이니까 그때 x의 값은 얼마가 돼야 돼? 어, y가 육이니까 넘어오면 이 엑스는 십일. 그래서 x는 이분의 십일. 이렇게 답이 나오는 문제다라는 거죠.